이 바다새가 날개를 다쳐서 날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아마 곧 구조대가 온다고 하는데 구조대가 와서 어떻게 구조하는지 궁금하네요. 아, 이제 구조대가 잡으려고 합니다. 더 가까이 가야지. 발을 벗고 들어가야지. 발을 벗고. 그렇지, 그렇지. 맞았어. 아이고, 잘했어요.
잡았는데요.
아이고, 저 포획은 했습니다. 우리나라도 참 좋아졌지요. 야생 조류가 다쳤다고 구조하러 와서 이렇게 구조를 해가고 정말 좋아졌습니다.
아니, 잠깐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예. 놔보세요. 잡으세요. 잡고. 잠깐만요. 가만히, 가만히, 됐어, 됐어. 날개, 날개.
전화기
파이팅!
예, 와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포획을 해서 가는데,
이게 더 부서졌다.
아니, 잠자리 차려가지고 이거를 잡으면 어떻게 하요?
이거 새구조 같이 같은 다 합니다. 다 말겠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응.
고맙습니다. 수고하세요.
아이고, 야생조류 부디 살아서 다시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 정말 야생조류 다친 거 구조해서 가는 거 네, 처음 봅니다.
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구조대에 간 야생조류도 부디 다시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돌봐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